그래프를 사용하지 않고 속도 조절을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사진의 이미지가 이쪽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사라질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포지션에다 애니메이션을 해야 하니까 포지션을 열어서 키프레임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최종 지점에 이렇게 사라질 예정이니까 옮겨요. 그러면 애니메이션은 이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사라지는 애니메이션, 어, 이렇게 키프레임을 두 개를 일단 잡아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와서 가운데 이렇게 봐서 어디쯤에서 속도가 느려야 되는지 결정을 하세요. 그래서 나는 한 여기쯤부터 시작해서 어, 일 초 십일 프레임이죠. 여기쯤에서 시작해서 한 여기 요 정도, 그러니까 한 열 프레임 간격, 열두 프레임 정도 되네요. 길이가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어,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결정을 하면, 자, 여기 와서 그 위치에 와서 여기다 키프레임을 하나 만들어 주는데 지금 여기 키프레임이 없잖아요. 억지로 키프레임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가면 여기 그 키프레임이 있는 곳은 파란색이 된다고 그랬고, 어, 없는 곳은 색깔이 이렇게 회색으로 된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키프레임이 있는 곳, 없는 곳 이렇게 달라진다고 그랬죠. 어, 요 위치는 앞에 있는 사람도 있고 중간에 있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각자 확인하세요. 자, 요 위치. 자, 그래서 나는 여기부터 느려지게 할 거니까 여기쯤에 와서 여기다 키프레임을 만들어요. 그래서 요 화살표 가운데 마름모꼴을 클릭하면 이렇게 키프레임이 강제로 생겨요. 없어도 되는 자리인데 억지로 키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니까 여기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열 프레임 간격, 대략 한 요 정도. 그래서 여기다 키프레임을 하나 만들어요. 그러면 총 키프레임이 네 개가 되죠. 그래서 간격이 넓고 끝부분이 넓고 가운데는 좁고 어, 요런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요 가운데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키프레임의 간격을 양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운데는 상대적으로 느려지고 앞뒤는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요. 이렇게. 그쵸? 여기가 느려졌죠? 빠르게 움직이고 요 구간이 느려지고 다시 빨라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해야 되는 점은 뭐냐면 예를 들어 처음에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을 두 개를 이렇게 잡았죠? 어, 그래서 요 가운데다가 키프레임을 만드는데 키프레임을 예를 들어 한 일 초에다 하나 만들었고 이 초에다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를 양 옆으로 이렇게 벌어주면 어, 이건 아까보단 빨라졌고 느려지긴 했지만 이렇게요. 어, 빨라지고 느려지는 구간이 막 그렇게 막, 막 차이가 날 정도로 속도가 달라진 건 아니어서 이렇게 하면 그냥 조금 바뀌었구나 라는 느낌. 왜냐면 원래 요만했던 일 초 구간이었던 게 한 일 초 십오 프레임 정도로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 정도 늘린 거면. 그래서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운데 예, 키프레임, 요 가운데 만드는 키프레임의 간격이 너무 크면 안 돼. 그래서 여기다 하나, 대략 여기까지 결정하면 여기서 하나. 아, 그러면 요 간격은 좁고 양 옆은 넓죠? 그걸 반대로 양 옆은 좁고 가운데는 넓게 만들어줘야 움직임이 확실하게 빨랐다 느렸다가 확실하게 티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빨랐다 느렸다가 다시 빨라지게 이렇게요.